여러분, 드디어 신전 떡볶이에서 로제 열풍에 동참했습니다. 저는 처음 신전에서 로제 떡볶이를 출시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엥? 신전에서 떡볶이 신메뉴를 출시한다고? 하면서 굉장히 놀랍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했어요. 왜냐하면 신전은 튀김 종류나 컵밥 같은 사이드 메뉴는 종종 신메뉴를 선보이고 있지만 떡볶이 신메뉴 출시는 제가 십 년 가까이 신전을 먹어오면서 처음 보는 광경이기 때문입니다. 타사 떡볶이집들에서 떡볶이에 이것저것 각양각색의 토핑을 넣어 팔 때도 소비자들이 떡볶이 신메뉴는 바라지도 않으니 제발 라면사리나 당면사리, 중국 당면사리 좀 추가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해도 신전은 눈 하나 깜빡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랬던 신전이 이 로제 열풍에 뛰어들었다는 건 떡볶이 덕후로서는 굉장히 신선한 충격으로 와닿았습니다. 심지어 로제 떡볶이 출시일이 사월 일일이라서 설마 만우절 장난인가 하는 의심까지 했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실제로 사월 일일 신전에서 로제 떡볶이를 출시했고요. 기존 떡볶이 메뉴와 동일하게 로제 떡볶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 치즈 로제 떡볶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로제 떡볶이는 오천 원, 치즈 로제 떡볶이는 육천 원입니다. 신전 오리지널 떡볶이가 삼천 원인데 로제는 무려 이천 원이나 더 비싸졌죠? 사실 제가 엽떡에서 로제 떡볶이 출시했을 때 만 사천 원에서 만 육천 원까지 올렸다고 비싸다고 한마디 했었는데 신전은 삼 인분도 아니고 일 인분짜리인데 이천 원이나 오를 일인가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천 원으로 가격을 맞췄으면 가성비 떡볶이라는 타이틀을 계속 가지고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괜시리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저는 오늘 로제 떡볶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 그리고 로제 치즈 떡볶이 순한맛, 중간맛, 매운맛까지 신메뉴로 출시된 로제 떡볶이를 전 메뉴 준비했고요. 먼저 떡볶이 기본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로제 떡볶이는 기존 오리지널 떡볶이와 마찬가지로 딱 떡밖에 없습니다. 소시지나 베이컨과 같은 로제 필수 토핑도 일절 보이지 않더라고요. 치즈 로제 떡볶이 역시 치즈와 떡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로제 양념은 맛별로 양념 색깔이 다른데 순한 맛은 낮은 채도의 짙은 주황빛깔이고 중간 맛은 순한 맛보다 더 짙은 빛깔임을 볼 수 있고 매운맛은 주황빛깔이라고 말하긴 너무 어두운 거의 갈색 빛깔을 띠고 있더라고요. 그럼 바로 로제 떡볶이 순한 맛부터 먹어볼게요.
아! 너무 단데? 너무 달아요, 여러분. 원래 신전보다 훨씬 달아요. 원래 신전도 달잖아요. 그보다 더합니다.
오리지널 신전 떡볶이 맛 자체가 굉장히 달고 짜고 자극적인 맛이 강하잖아요. 근데 이 로제 떡볶이는 단맛이 너무 강해서 기존의 단짠맛 밸런스가 붕괴되는 수준입니다.
이 단맛이 막 설탕이나 물엿 같은 데서 느껴지는 단맛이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지? 연유처럼 액상형 단맛 있잖아요. 되게 톡 쏘고 도드라지는 단맛입니다.
저는 먹자마자 아, 이건 크림이 아니라 연유 맛이다 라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떡볶이를 먹는 게 아니라 다른 디저트를 먹는 느낌이 듭니다. <laughs>
한마디로 말하자면 오리지널 신전 떡볶이에 연유를 듬뿍 넣은 맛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하는 부드럽고 꾸덕한 유크림 베이스의 로제 떡볶이는 아니고 신전만의 신전 스타일의 로제 떡볶이로 앞서 시중에 나와 있는 로제 떡볶이와는 다른 새롭게 정의한 신전표 로제 떡볶이입니다. 아, 혹시 그런 크림 맛이 아예 없는 건가요? 하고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유제품의 부드러움도 은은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하진 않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신전 매운맛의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대체로 단맛이 강해지면 매운맛이 상쇄되기 마련인데 신전 로제 떡볶이는 매운맛이 중화됐다는 느낌은 거의 받지 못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매운맛을 즐겨 먹기 때문에 타사에서 로제 떡볶이 매운맛을 시키면 기존의 매운맛을 온전히 느낄 수 없는 점이 아쉬웠는데 신전 로제는 매운맛이 그대로 살아있어서 저는 좋더라고요. 혹시나 여러분들도 로제라서 덜 매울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기존에 드시던 맵기로 주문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순한 맛에서 매운맛으로 갈수록 떡볶이에 기름이 둥둥 떠있는 거 보이시나요? 처음에 딱 봤을 때는 기름을 넣어서 조리했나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맛을 보면 기름 맛이 느껴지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신전 매장에 문의를 해보니까 기름은 전혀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제 생각에는 매운맛 양념이랑 추가로 넣는 로제 양념이랑 뭐가 안 맞아서 분리되는 것 같은데 혹시 정확한 이유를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로제 치즈 떡볶이도 먹어볼게요. 치즈도 달아요. 막 크게 잘 어울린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치즈를 같이 먹는 느낌입니다. <laughs>
다른 떡볶이를 먼저 먹느라 시간이 지연되고 치즈가 굳어가면서 치즈의 양념 단맛이 거의 절여진 느낌이 들 정도로 배었더라고요. 그래서 특유의 신전 치즈 맛이 묻혀서 아쉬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치즈는 오리지널 떡볶이와 더 잘 어울린다고 느꼈지만 치즈 로제 떡볶이로 드실 분들은 매장에 직접 방문해서 드시거나 치즈가 굳지 않았을 때 뜨끈뜨끈한 상태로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전하면 빠질 수 없는 메뉴가 바로 어묵튀김이죠. 제 신전 최애튀김 역시 어묵튀김인데 과연 로제 떡볶이와 어묵튀김 조합은 어떨지 같이 먹어봤습니다.
로제 어묵튀김 조합은 별로입니다. 이게 어묵이 생선으로 만들어져가지고 비린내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로제를 조합했을 때 이 생선의 비린맛이 더 도드라지게 느껴져요.
아무래도 튀는 단맛을 가진 양념에 특징이 강한 튀김이 만나니 조합이 잘 맞지 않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아예 크림치즈볼이나 고구마 치즈볼과 같은 달달한 튀김과의 단단 조합이 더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신전 로제 떡볶이 더 맛있게 먹는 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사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단맛이 너무 도드라지는 떡볶이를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요. 이 신전 로제 떡볶이는 저도 모르게 어우 달아 너무 달아 하면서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요즘 유행하는 로제 떡볶이들은 맛은 있지만 먹다 보면 무겁고 느끼하고 해서 많이 먹지 못하는데 오히려 신전 로제는 달지만 맛 자체가 가벼운 편이라서 계속 손이 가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소 단맛 강한 달달한 떡볶이를 선호하는 피디님은 너무 맛있다고 연신 감탄하며 거의 흡입하시더라고요. 달달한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신전 로제 떡볶이 무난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 나는 요즘 유행하는 똑같은 로제 떡볶이 맛 말고 새로운 버전의 로제 떡볶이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신전 로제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나는 강한 단맛은 너무 싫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세요. 안녕!